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준입니다. 오늘은 by.염소님의 같이 해볼 건데요. 재밌으니 영상 설명에 적어드릴 테니 재밌게 구독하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보죠. 빡쳐요. 점프맵 이게 by.염소님은 그 저번에 할아버지의 선물을 만드신 분이죠. 스테이지별로 에메랄드 한 개씩 있어요. 에메랄드를 다 모아 에메랄드 블럭을 만들면 점프맵 정보, 단계별로 하시게 문은 철문, 금곡갱이가 열쇠입니다. 먹을 거와 갑옷은 입니다. 각 맵마다 히든 상자를 찾아보세요. 좋은 템들이 가득. 자, 평화로움으로 플레이. 힛. 킁킁. 그림에서 냄새가 나. 자, 에메랄드 블럭을 설치하세요. 그러니까 총 단계는 8단계겠죠? 에메랄드 블럭이. 일단 제가 먹을 거랑 갑옷은 아닌데 7단계에는 8단계가 제가 보니까 아주 이쪽에 스테이지는 이쪽에 상자가 하나 있습니다. 케이크도. 자, 참고해 주시고 전 이걸 안 먹겠습니다. 호이차 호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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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자. 1단계 너무 쉽지. 이쪽에서 떨어지는 사람 바보. 존나 바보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 스테이지는 4단계 4단계씩 클리어할 예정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오늘 개인 사정으로 좀 그게 어쩌면 그거 2단계 2단계씩 깰 수도 있고 3단계 3단계씩 깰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시간 참고해 네, 한 4단계 4단계씩 하는 게 낫겠네요. 그쵸? 쉬운데? 내가 아까 전에 떨어지다니 나 완전 바보. 떨어질 것 같아. 무서운 예감이. 이렇게 계시면 이런 걸 근데 랑 이건 하나씩 챙겨가야 되겠죠. 에이, 넣어놓자. 가지고 2단계로.
자, 이제 2단계로 가보죠. 죽으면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자, 2단계는 저쪽에 있습니다. 저 어떻게 먹냐면 이렇게 이쪽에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저쪽엔 없어요. 저기에도 상자가 한 개 더 있는데, 아, 죄송, 저쪽에 상자가 하나 더 있는데 저쪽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심하렵다. 이거 by.염소님이 점프맵이랑 그 탈출맵 제 그거 제 누구지? 예. 왔다. 죽을 뻔했어요. 아, 힘들다. 각 스테이지마다 이런 템들이 있으니까 템들이 다 한 갑시다. 3단계는 여긴가? 3단계도 뭐 쉽네. 아, 제가 좀 컨트롤이 안 좋아요. 컨트롤이 안 좋아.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보소. 컨트롤 보소. 컨트롤. 오, 나 떨어질 뻔했. 컨트롤. 자, 이쪽에는 아마도 그거. 네, 아, 철 레깅스. 근데 그 다음에 이게 그 다음에 철 레깅스인데, 그 다음 거는 철 갑옷이에요. 그렇죠? 좋은 거 아닌가요, 진짜? 철 레깅스가 더 좋지 않나? 아, 철이 더 좋다고? 아닌데. 아닌데? 아, 이쪽엔 저기 있으니까.
철이 더 좋다고? 아닌데? 아닌데? 예, 여러분 철이 더 좋아요. 아니면 그거 아까 전에 철 그거 뭐 붙어있는 게 더 좋아요. 그게 더 좋죠? 아까 전에 보여줬는 게 이름을 까먹었네. 점뜨리 아시죠? 아, 머리 부딪혔어. 호당. 나 왜 이렇게. 자, 하는 김에 퀴즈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있나? 모르겠네. 일단 제가 탔으면서 물에 들어가면 죽는 것은 무엇? 네. 물에 들어가서 물에 들어가면 잠깐만요. 아, 다시 문제를 내드릴게요. 문에 들어가면 아니 물에서 태어났으면서 무엇일까요? 물에서 태어났어요. 잠깐만. 벌써 2단계라고? 헐, 정말 빠르게 지나가네. 그만큼 잘한다는 뜻이겠지. 만말이야. 아, 바로 같이. 네, 여러분. 아, 이거 5단계까지 가고 개인 사정으로 개인 사정으로 그거 6단계 2편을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 바이 염소님이 만드셔요. 진짜. 리라리라리라리라.
문점프죠, 이렇게. 아, 시간이 없네, 지금. 제가 5단계는 깨고 6단계부터 한다 하는데 지금 제가 3단계에서 이제 못할 것 같습니다. 점프맵 1편을 2편을 기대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2편에 뿅!